사람들이 어색하지 않냐고 그래서 학과에서 그러니까 약간 어색한 게 있다 그러니까 이제 지인들이 아들로 생각하라 이거야. 아들로. 아들로. 그래서 아, 그렇게 생각하면 어색함이 좀 덜해진다. 아들로 생각해. 그래서 쟤는 아들이다. 저건 아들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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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난 아들 난 적이 없거든. 아들 난 적이 없어. 아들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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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데 아들이야. 사위야.
사위래. 아들이 아니래. 사위래. 아, 어떻게 그렇지?
어머, 안녕하세요, 선배님. 어머,
반갑구만.
네, 오늘 볼 영상은요. 이제 곧 팔복이의 출산을 앞두고 있는 가족이죠. 소민 원혁 그리고 용식 선배님 영상입니다.
와, 어떻게 지내나.
오랜만인 것 같아요.
아, 익숙한 집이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, 선배님. 저희 집 앞에 도착했는데 집에 올라가도 될까요?
집으로 올라가지 말고.
네네.
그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와. 지하 주차장.
주차장으로요?
집에 전화도 걸지도 말고 올라가지도 말고 하여튼 글로 오면 나 있어.
네.
지하 주차장으로?
어디 나가시려나?
오, 저기. 안녕하세요. 왜 지하주차장에서?
오느라고 수고했어. 집에 전화 안 했지?
네, 안 했어요.
일단 여기 있으면 누가 내려올지도 모르니까
네. 네.
차로 가자.
왜? 뭐 비밀로 할 게 있나요?
아, 뭐.
누워 보면 안 되는 거예요?
아, 혼자만이 지내고 싶어. 우리 단둘이서. 타봐.
네. 무슨 말씀 하시려고 이렇게. 왜 부르셨어요?
아니, 다른 게 아니고.
표정이 좀 안 좋으신데?
걱정이 많아 보이시는데?
왜?
아무래도 그렇잖아. 저기 4월 2일 날 작년 4월 2일 날 7개월 전인가 그러면 8개월 전인가 하여튼 그때 한 사람이 이제 모르는 사람이 들어와갖고 이제 가족이 됐는데 아무래도 100% 따뜻한 공기는 아니지. 이렇게 어색한 거, 또 차갑다는 게 아니라 어색한 게 있잖아, 그지?
아직도?
이렇게 오래 같이 살았는데.
어색한 게 당연한 거 아닌가?
약간의 어색함이지, 약간의 뭐 이렇게 아주 어색한 게 아니고 조금씩 어색한 게.
합가에 대해서 너무 궁금해서.
나 앞치마를 하나 할까 봐.
나도. 여기 있다, 혀가. 이건 수민이하고. 됐어, 이렇게.
어머.
아주 신났어, 신났어. 김볼 음식을 한다 그러면 서로가 저렇게 신났어, 아주. 아이고, 참. 뭐 오라 그러지도 않잖아. 섭섭하다, 진짜.
근데 셋은 되게 그래도 이렇게 어색해하거나.
누구?
나머지
지금 저 세 분들?
네.
나가봐. 무슨 장터야. 한마디만 하면 까르르 넘어지고 아주 그냥 너무 뒤집어지고 막 내가 나가면 침묵이라니까. 저거 봐, 저 웃음소리 들리지?
어머, 진짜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애가 나오려고 그래가지고.
네. <laughs> 이쪽으로 잠깐 오실게요.
와, 진짜?
오, 어떡해.
여기는 처음 와보는 병원이라 긴장되네.
역시 소문대로 정말 친절들 하시고.
둘이 있을 때 좀 완전 다른데?
약간의 어색함이지, 약간의 뭐 이렇게 아주 어색한 게 아니고 조금씩 어색한 게.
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어색하지 않냐고 그래서 학과에서 그러니까 약간 어색한 게 있다 그러니까 이제 지인들이 아들로 생각하라 이거야. 아들로. 아들로. 그래서 아, 그렇게 생각하면 어색함이 좀 덜해진다. 아들로 생각해. 그래서 쟤는 아들이다. 저건 아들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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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난 아들 난 적이 없거든. 아들 난 적이 없어. 아들이다, 아들이다, 아들이다. 그런데 아들이야. 사위야.
사위래. 아들이 아니래. 사위래. 아, 어떻게 그렇지?
조금 더 세월이 더 있어야 될까요?
아니, 세월이 있어도 저기 좁혀지지 않는 부분이 있는
네.
그게 뭔데?
거지. 그러니까 의식을 하고 예의를 지키는 만큼 어색하다고 보면 되는 거지.
그거 되게 힘들 텐데.
그게 어색한 게 불편하지 않으면 저렇게 얘기 안 할 텐데 어색한 게 이제 불편함으로
불편한 거는 거지.
맞아.
다가오면은 문제.
맞아, 맞아.
그래서 이제 가까워지시려고 노력을 하시는 건가?
그럼 원혁 씨랑 대화를 어느 정도 하세요?
집에 있는 시간이 내가 별로 없으니까 사소한 얘기를 할 시간적인 여유가 좀 없지.
아, 대화를 안 하는구나.
대화도 안 하시나 봐.
그냥 밥 먹을 때 뭐 이거 맛있다 저거 맛있다 그러면
저 정도로 어색하다고 같은 천장 아래서?
너무 힘들지 그럼.
아, 불편하겠다. 진짜 불편하겠다.
모두 불편하시겠는데?
아, 두 사람이 그냥 있으면 어색해. 난 아들을 키워본 적이 없잖아. 그지? 딸만 키워봤지. 그러니까 조심을 하게 되지 내가. 새벽에 거실에 나올 때도 까치발 들게 나오고 까치발 들고.
그 조심스러운 거지.
근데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해도 실수할까 봐. 아, 그게 지금 중요한 거야. 내가 원영이한테 무슨 말을 이렇게 하려고 그러다가 딱 멈추다 할 때가 있어. 이 말을 하면은 이거 어떻게 생각할까? 어? 그런 게 어색한 거지. 나 처음이라 이런 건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될지 그걸 잘 모르겠어. 아, 참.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수민이가 팔복이를 낳잖아. 응, 팔복이를 낳는데 집안 공기를 좀 따뜻하게 만들고 싶단 말이지.
그 전에.
난 이런 생각을 지금 한 5일째 했거든. 근데 나 혼자 스스로 하기가 힘드니까 우리 제작진의 힘을 빌려가지고 어떤 이렇게 좀 전환시키는 그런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했는데.
아, 노력하신다.
어머, 노력하시려고.
노력하시는 거야.
원혁이가 옛날엔 다가갔었는데.
맞아, 이제 반대가 됐네.
자연스럽게.
자연스럽게.
내추럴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걸 분위기를 이렇게 해가야지.
시즌 1 때 그때 낚시 두 분이 가셨잖아요. 그래서 조금 관계가 좋아지셨잖아요. 그때도.
아.
그렇죠? 낚시 한번 가보시면 어때요? 시즌 1 때처럼.
낚시를 가시면 되겠다.
그러면은 저희가 낚시터 한번 해서 같이 가실까요? 원혁 씨랑.
그 낚시터 가서 큰 변화가 없어도 뭐라 그러지 마. 나 노력은 한번 해볼 테니까.
노력해보신다는 마음이 좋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한 마리 큰 거 잡으려고 노력한다 이거지. 아, 무슨 말꼬리를 잡냐.
조만간에 그러면 낚시 참.
알았어.
정말 놀라운 변화다.
날짜 좀 잡아봐.
네네네.
어. 내가 연락했다는 거 잊어버리고 빨리 가.
<laughs>
가자. 나 지금 올라가야 돼. 응.
난 이 문장이 너무 좋아.
어떻게요?
사위를 향한 장인어른의 노력이래. 이게 이런 분들 드문데.